안녕하세요. 사실 제가 화장품에 대해 잘 모르거든요. 그냥 추천해달라고 하긴 했는데 여기 보니까 하이알루 뭐였죠? 하이알루론산? 아, 맞다. 왜 퀀텀 코스메틱에서는 이 성분을 많이 쓰는 거예요?
하이알루론산, 일반적으로는 히알루론산이라고 부르는데요. 정확한 영어 명칭이 hyaluronic acid예요. 퀀텀 코스메틱에서 많이 사용하는 이유는 이 성분이 보습에 정말 탁월하기 때문이에요. 말 그대로 피부 속에 물을 가득 채워주는 역할을 하죠. 그래서 이 성분을 사용하면 피부가 촉촉하고 생기 있어 보이는 효과를 느낄 수 있어요.
물 속에 물을 가득 채운다고요? 그럼 이건 어디서 추출하길래 그런 마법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?
사실 하이알루론산은 우리 몸에도 자연스럽게 존재하는 성분이에요. 피부, 관절, 눈 같은 곳에 많이 있죠. 그런데 요즘 화장품에 들어가는 하이알루론산은 보통 미생물 발효 과정을 통해 만들어져요. 예전에는 동물에서 추출했지만 지금은 미생물을 이용한 바이오 기술이 훨씬 더 안전하고 효율적이에요.
미생물이요? 진짜 신기하네요. 근데 비슷한 효과 내는 성분도 있지 않나요? 혹시 다른 선택지도 있는지 궁금해요.
물론이죠. 하이알루론산 말고도 보습 성분으로 많이 쓰이는 게 글리세린, 판테놀, 그리고 세라마이드 같은 성분들이에요. 글리세린은 공기 중에 수분을 끌어당기고 판테놀은 피부를 진정시키고 보습력을 높여줘요. 세라마이드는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해줘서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도와주죠.
그럼 왜 요즘 이렇게 하이알루론산을 많이 쓰는 거죠? 유독 요즘 화장품에 이 성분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서요.
그 이유는 간단해요. 하이알루론산은 자기 무게의 1, 0배 정도의 물을 끌어당길 수 있어요. 그래서 피부에 발랐을 때 즉각적으로 수분을 공급하고 오랜 시간 촉촉함을 유지시켜줘요. 그리고 이 성분은 다양한 피부 타입에 잘 맞고 자극이 적어서 많은 제품에서 선호해요. 연구에 따르면 피부에 충분한 수분을 공급하면 주름도 예방되고 피부 재생도 촉진되거든요.
자기 무게의 1, 0배요? 이 정도면 물탱크 아니에요? 근데 혹시 부작용 같은 건 없어요? 너무 좋기만 하면 의심스러워서요.
너무 좋으면 의심부터 하게 되죠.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한테는 안전한 성분이에요. EWG 등급으로도 하이알루론산은 1등급에 속하는 아주 안전한 성분으로 평가되거든요. 다만 한 가지 주의할 점은 피부가 극도로 건조한 환경, 예를 들어 사막 같은 곳에서는 오히려 피부 속 수분을 끌어낼 수 있어요. 그래서 하이알루론산을 사용한 후에는 반드시 보습 크림으로 마무리해주는 게 좋아요.
헉, 그러면 물탱크가 오히려 물을 빼앗아가는 거네요? 말 그대로 물을 쏙쏙 빼먹는 거 아닌가요?
딱 그 느낌이에요. 그래서 사막처럼 건조한 환경에서는 하이알루론산만 단독으로 쓰기보다는 꼭 보습 크림 같은 제품으로 수분을 가둬주는 게 중요해요.
그렇군요. 참 흥미롭네요. 근데 방금 들으니까 하이알루론산도 종류가 있다던데 뭐 고분자, 저분자, 이게 또 어떻게 다른 거예요?
하이알루론산은 분자 크기에 따라 고분자, 중분자, 저분자로 나뉘어요. 고분자는 피부 표면에 보호막을 만들어서 즉각적인 보습 효과를 주고요. 중분자는 그 중간쯤에서 피부 속으로 스며들어 장기적인 보습 효과를 줘요. 저분자는 입자가 작아서 피부 깊숙이 침투해 속부터 수분을 채워줘요. 그러니까 겉과 속을 동시에 관리하는 거죠.
그러면 여러 크기의 히알루론산을 다 써야겠네요. 저는 단순히 하나만 바르면 되는 줄 알았는데.
맞아요. 그래서 요즘 제품들은 여러 분자 크기의 히알루론산을 한 번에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. 예를 들어 저희 퀀텀 코스메틱 제품은 고분자부터 저분자까지 모두 넣어서 피부의 겉과 속을 동시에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거죠. 그래서 저수지 관리 제대로 하려면 여러 종류 다 챙기는 게 중요해요.
이제 좀 이해가 됐어요. 저수지에서 물 빠져나가지 않게 철저히 관리해야겠네요. 그럼 저 이거 하나 사볼게요. 이제 물탱크 제대로 챙겨볼게요.